어, 크게 어려운 게 없죠, 그죠? 샤오미 클래스, 삼성 티비 클래스, 엘지 티비 클래스 다 만들면 돼요, 일단. 자, 샤오미 티비. 그 다음에 여기에 엘지, 그 다음에 삼성 맞나? 아, 이건 대문자구나. 어, 엘지, 그죠? 이게 만들어 놓으면 끝났어요, 지금. 이런 함수만 싹 다 넣어주면 돼요. void 켜기. 켜기는 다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주고. 그 다음에 출력에 뭐 하래요? 샤오미 티비 켜집니다. 음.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도 넣어주고. 그 다음에 삼성 티비 이것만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. 엘지 티비. 음. 그 다음에 끄기도 동일하네요. 네, 끄기도 똑같이 만들면 되죠. 여기에 끄기. 그쵸? 그대로 가지고 와서 복사. 복사해놓고 이제 어, 샤오미 티비 꺼집니다. 그쵸? 꺼집니다만 동일하게 출력하면 되겠죠. 꺼집니다. 꺼집니다. 그 다음에 삼성 바꿔주고 엘지 바꿔주고 어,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완료됐고요. 음. 요, 그 아래에 있는 거는 뭐 이 티비만의 뭐 고유한 기능이네요. void. 그쵸. 그 다음에 이렇게 뭐야 이거. 음, 이렇게 넣어주고 요 안에다가 뭐 출력하래요? 샤오미 티비 브이알 켜기. 어, 이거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에이알 켜기래요. void 에이알 켜기. 그 다음에 켜기 맞는데? 아, 엘지에 있구나. 이거는 이렇게, 어, 이렇게 들어가고 엘지 티비는 게임 모드 전환이네요. void 게임 모드 전환. 음. 요 안에다가 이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삼성 티비 에이알 켜기 이거 넣어주고. 어, 끝났어요. 어, 이렇게 하면 끝났죠? 실행하면은 뭐 잘 나오겠죠. 어, 어 잠깐만. 아, 내가 잘못 반대로 적어놨네.
음, 이렇게 들어가야죠. 그렇죠? 어, 잘 들어갑니다. 어, 요거는 따로 뭐 설명은 더 안 드릴게요. 이거 그냥 클래스 만들어서 안에다가 함수 그대로 호출만 시키면 되는 문제니까 어, 얘는 어렵지 않게 풀었, 풀었을 거예요.